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정창익 전도사님입니다. 네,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있나요? 네, 우리가 이번 주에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생각하고 사랑하는 부활주일을 잘 보내고 이번 한 주를 이렇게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잘 생각했나요? 네, 생각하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을 한 번 더 기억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사랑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시간을 함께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으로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가장 최고의 고백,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함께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늘 얘기하는 것처럼 이 사도신경 안에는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우리가 무엇을 믿은, 믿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고 어, 이렇게 압축되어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안 믿는 친구들이 너는 교회 다니는데 뭘 믿니? 라고 물어봤을 때 나는 사도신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믿어 라고 얘기를 하면 한 방에 어, 정리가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사도신경 안에도 보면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라는 어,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부활절을, 부활주일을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예수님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마음속에 단단히 믿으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사도신경 마지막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몸이 다시 부활할 것도 부활할, 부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정말 믿으면서 우리가 나중에 죽지 아니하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부활해서 살아갈 것이라는 그런 기쁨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가 다 함께 어, 성경 목록가를 함께 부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우리가 어, 이번 주에 부활주일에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어, 얘기를 간단히 한 다음에 또 우리가 성경 목록가를 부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영상을 정말 편안하게 보면 됩니다. 예, 그동안 어, 지금 이제 새로운 학기가 시작돼서 숙제하고 공부하느라 많이 힘들 텐데 이 영상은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멍 때리면서 예, 그렇게 봐도 되고요. 어, 전도사님이 오늘은 무슨 색 어, 넥타이를 하고 왔나, 오늘 무슨 말을 하나 라는 걸 생각하면서 봐도 어, 됩니다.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평안 주시겠다는 그런 기대를 가지면서 어, 이 영상을 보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 주에 어, 만나고 함께 경험했던, 나누었던 그런 하나님을 두 가지를 한번 소개하고 어, 성경 목록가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일 부활주일이었죠. 부활주일 날에 우리 사랑하는 두 명의 친구들이 앞에 나와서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용감하게 얘기해 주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우리 의인이, 우리 의인이 이 학년의 의인이라는 친구가 함께 나와서 어, 자신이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었습니다. 의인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 예. 뭐라고요? 우리를 위해서 뭐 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는 사실을 우리 의인이가 아주 잘 얘기해 주었어요. 저번 주에 우리 주찬이 친구가 이렇게 비슷하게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매 주일 예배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깨닫고 고백하는 것은 정말 정말 필요해요. 우리가 평생을 걸쳐서 이 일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 주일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구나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발견하는 것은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 남은 한 주 살아가면서 뭘 기억해야 되겠어요? 아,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구나. 원래는 내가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나를 대신 살리시기 위하여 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구나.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의인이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찬이도 저번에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가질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마음이 무엇이냐? 아, 예수님은 그냥 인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인간이 아니라 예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데, 우리 주찬이와 의인이는 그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고 발견했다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친구들도 매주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매주마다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유천이, 일 학년에 유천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우리 유유천, 우리 정말 매주일마다 예배도 열정적으로 드리고 부서 모임도 열심히 참여하는 아주 하나님 보시기에 제 눈에도 사랑스럽고 하나님 보시기에 사랑스러운 친구입니다. 유천이가 주일 모임에서 어떻게 발표를 했냐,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하나님은 어떻게 얘기를 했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의심을 믿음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뭐를 뭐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의심을 믿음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다 보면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어? 이게 진짜일까? 어, 이거 거짓말이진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유천이가 발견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의심을 믿음으로 바꿔주신 하나님. 여러분, 의심이 된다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담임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의심이 된다는 것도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예요. 그렇지만 그 의심을 어, 계속 가지고 있으면 위험해, 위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의심을 믿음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시다. 더욱더 단단하고 하나님만을 더욱더 어, 뭐랄 꽉 붙들, 붙잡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다라고 유천이가 말해주었어요. 여러분, 예전 옛날에 도마라는 사람이 있었죠. 도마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의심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하나님이 도마에게 찾아가 주셔서 그 의심을 믿음으로 바꿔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가 때로는 의심이, 의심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 부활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찾아가 주셔서 그 모든 의심을 믿음으로 바꿔주시기를 전도사님이 축복합니다. 예, 우리가 알고 만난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의, 우리가 날마다 의심하지만 우리의 의심을 날마다 믿음으로 바꿔주시는 그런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의심을 믿음으로 바꿔주시고 우리에게 날마다 찾아와 주셔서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다, 내가 너를 그만큼 죽기까지 사랑한다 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남은 한 주 동안 기억하길 바랍니다. 예, 부활절이라 그런지 전도사님이 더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어서 빨리 성경 목록가를 빨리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함께 성경 목록가를 신나고 기쁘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힘차게 불러봅시다. 창세기 출애굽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하 좋아요. 이 절로 넘어갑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전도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좋습니다. 진리가 넘쳐나는 삼 절로 가겠습니다. 요엘 아모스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 절입니다. 신약 성경 넘어왔어요. 힘차게 요한복음 사도행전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 고린도후 갈라디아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데살전 데살후 디모데전 디모데후서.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지막 절 오 절입니다. 디도서 빌레몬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 베드로후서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모두 육십육. 친구들 화이팅! 네, 친구들 아, 화이팅입니다. 자, 우리 어, 성경 목록과도 불렀겠다. 오늘도 손동작으로 두 가지 성경을 간단하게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는 열왕기 상과 열왕기 하를 어, 배우게 되었죠. 열왕기 상은 뭐였죠, 여러분? 솔로몬. 아, 솔로몬을 기억하고 어, 솔로몬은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이 어떠했다? 아, 반만 열리는, 반만 열어주었던 사람이었다. 반심으로 어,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이었다 라고 할 수 있었죠. 자, 그리고 열왕기 하는 어떤 내용이 나와 있었다고 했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왕과 백성들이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어, 백성들이 모든 왕, 왕과 백성들이 어, 포로로 다른 나라들에게 잡혀가게 된 이야기가 어, 담겨 있었다고 얘기를 했었죠. 자, 오늘 배울 성경은 역대상과 역대하라는 성경을 우리가 함께 배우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역대상과 역대하는 어, 읽어보면 우리 친구들이 어, 열왕기상과 열왕기하하고 내용이 비슷한 게 많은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이 역대상과 역대하라는 성경은 어, 조금 다르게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여러분, 열왕기하가 어떤 성경이라고 했었죠? 네, 맞아요. 어, 포로로 끌려가는 이야기가 어, 담겨져 있는 어, 그런 성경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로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앗수르라는 나라에 끌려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바빌로니아 나라에서 칠십 년, 몇 년? 네, 칠십 년, 칠십 년이 지난 후에 다시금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돌아오게 됩니다. 네, 그걸 이제 귀환이라고 하죠. 돌아오게 되는데, 그 돌아오고 나니까 뭐, 뭐 어떻게 돼, 어, 어떻게 돼 있겠어요? 포로로 끌려갔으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건물들이 부서지고 성벽들이 부서지고 모든 집들이 부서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들이 부서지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 눈앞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우리가 일단 돌아왔으니까 뭐 이런 것들을 열심히 지어보자. 아, 그렇게 열심히 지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아, 건물을 지으면서 이 백성들이 많이 마음이 힘들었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정말 다시금 잘 살아볼 수 있을까? 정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정말 다시금 어, 좀 이렇게 옛날처럼 멋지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과 걱정들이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상태에서 기록된 성경이 무엇이냐면 바로 역대상과 역대하라는 성경입니다. 예. 포로로 도, 포로 생활을 칠십 년 동안 하다가 다시금 이스라엘에 돌아와서 아, 다시금 우리의 나라를 새롭게 이렇게 짓고 새롭게 세워가고 있는데 많이 두려운 거예요. 아, 다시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지면 어떡하지? 다시금 우리가 포로로 끌려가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걱정 속에서 기록된 성경이 바로 역대상과 역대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역대상이라는 성경은 어, 한 명의 인물을 바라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인물을 바라보라고 얘기하냐면 다윗을 바라보라. 네, 다윗을 바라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주고 어, 이렇게 우리가 우물을 보듯이 망원경을, 어, 현미경을 보듯이 어, 역대상은 다윗을 바라보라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다윗을 바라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 비록 지금 나라가 망하고 많은 건물들이 없어졌지만 다윗을 다시금 바라보면 우리가 다시금 어, 위대한 나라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그런 위대한 나라로 다시금 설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을, 방법을 알게 되고 그 방법을 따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시금 다윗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너희들 실패의 자리에만 계속 머물러 있지 말고 다윗을 바라봐라. 그리고 역, 역대하는 무슨 어떤 성경이냐면 유다를 바라보라 라고 얘기를 하는 성경이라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아주 어, 잘 지내던 나라가 있었습니다. 잘 지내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시기를 다시 한번 바라보고 어, 기억함으로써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떤 복을 받았는지, 어떻게 해서 복을 받았는지, 지금까지 어떤 길들을 걸어왔는지를 바라보면서 어, 너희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너희들이 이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어떻게 어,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는 성경이 바로 역대하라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역대상은 다윗을 바라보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역대하는 유다를 바라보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포로 칠십 년이라는 긴 포로 생활을 끝마치고 돌아와서 어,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역대상과 역대하라는 성경이 기록되었어요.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역대상은 너희들이 다시금 다윗을 바라보길 바란다. 다윗을 바라보라. 얼마나 하나님을 이렇게 열심으로 섬기고 순종을 잘했냐. 너희들도 이렇게 순종하면 다시금 이 나라가 무너지지 아니하고 영원히 서게 될 것이다. 또한 유다를 바라봐라. 유다라는 나라를 바라봐라. 이 유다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많은 복과 형통과 견고한 그런 튼튼한 나라들을 어, 지키게 되었는지 유다를 한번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앞으로 너희들도 이 다윗과 유다처럼 이렇게 앞으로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역대상과 역대하라는 놀라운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도 큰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다윗처럼 순종하고 유다 백성처럼 잘 따른다면 우리도 틀림없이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많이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이 역대상과 역대하라는 성경을 읽고 싶으면 무엇을 찾으면 됩니까? 예, 저번 주에는 어, 열왕기상, 열왕기하라는 성경을 찾으려면 무슨 글자를 찾으면 된다고 했었죠? 네, 왕이라는 글자를 찾으면 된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것처럼 역대상, 역대하라는 성경도 어, 한 글자로 줄일 수 있는데 어, 그 한 글자를 줄이면 어떻게 되냐면 대라고 줄일 수 있습니다. 대. 역대, 역대이기 때문에 어, 대라는 글자를 찾으면 우리가 성경에서 역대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역대상을 읽고 싶다. 그러면 이 성경에 있는 부분에서 대라는 글자를 찾아서 손가락을 넣고 펼치면 어, 역대기가 나옵니다. 네, 네, 이렇게 보면 역대, 역대상, 역대하가 나오죠. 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것처럼 우리가 오늘도 두 가지 성경을 함께 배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늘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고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백성들이 어떠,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기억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면, 생각하고 읽어봄으로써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 시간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기도입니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남은 한 주 동안 우리가 만나게 된 하나님을 한 번 더 기억하고 역대상과 역대하가 어떤 성경인지를 기억함으로써 우리 친구들의 영혼이 아주 깨끗해지고 맑아지기를 전도사님이 늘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어, 이번 한 주도 잘, 남은 한 주도 잘 보내고 주일날 교회에서 기쁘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